네, 동역자 여러분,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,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하나님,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그 예수 그리스도, 영원토록 변함없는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, 거룩한 피, 의로운 피, 우리를 정결케 하는 그 피, 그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이곳 32호 원주민교회 정글 23일째 건축을 오늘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고요. 지금 여기 쿠팡섬 기준으로 지금 10시 됐으니까 한국은 11시, 그리고 자카르타는 9시 정도 됐겠네요. 저희는 지금 마지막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도 야간 공사 계속 진행하고 있고, 오늘 다 마지막 마무리를 해야 내일 저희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 시간에도 원주민교회 성도들하고 함께 아직 하지 못한 마무리 공사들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교회는 누차 말씀드렸지만 정말 <laughs> 뭐 세상 표현으로 하자면 원주민교회 성도들만 보자면 정말 최악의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최고의 교회를 주셨어요. 천정에 전등이며 천정에 천장 자재이며 또 바닥 타일도 가장 비싼 최고급으로 했고, 또 타일 옆에 벽면에 이어지는 부분에도 이렇게 타일을 붙여서 이런 것도 이번에 처음 이번 교회에서 한 거거든요. 그리고 타일도 60 곱하기 60cm 굉장히 비싸요. 이게 고급 타일이거든요. 인도네시아 말로는 그라닛이라고 하는데 바닥 타일 위에 그 상위의 품질입니다. 십자가도 달았죠. 이제 마무리를 다 하고 있습니다. 또 밖에서는 여전히 지금도 외벽 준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밖에를 가보시면 지금도 우리 13원주교회 성도 집사님께서 외벽 색칠, 이제 초벌 작업을 해야 저희가 요 다 홈이 세 개가 파져 있잖아요. 거기에 다 네온 전등을 다 설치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크게 돌아서 밑에까지 내려오는 불빛 한번 제가 이것까지를 켜고 가야 제가 마음이 안심을 하기 때문에 오늘 밤 늦어서라도 아마 조명 점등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너무너무 피곤하고 또 이번에는 특히나 심적으로 영적으로 너무너무 힘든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또 완공되는 시간이 오니까 지금 또 여기 아이들이 이 원주민교회 성도 아이들이거든요. 이렇게 집사님들이 데리고 온 아이들이 엄마 아빠가 아직 일이 안 끝나니까 여기서 자고 있어요. 이렇게 모기가 이렇게 많은데.
또 이런 모습을 보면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좀 짠하기도 한데, 여튼 이번에 사명을 저는 끝까지 마치고 오늘 밤에 조명 설치 작업까지 완료한 후에 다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30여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 23일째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